당신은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까? 아니, 정확히 말하면 소리 속에 숨겨진 것을 들을 수 있습니까? 1998년 한 도시의 시민들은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모든 소리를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색 소음, 정적, 심지어 빗소리조차도요. 왜냐하면 그 속에 누군가가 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28년 전, 누군가는 소리를 이용해 완벽한 범죄를 연출했고 경찰과 대중을 철저히 조롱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세인트 마리 숲의 녹음기, 미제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게 됩니다. 이 영상에 사용된 이름은 전부 가명이 사용됨을 밝힙니다. 노스우드. 태평양 북서부에 위치한 이 작은 도시는 1년 중 250일 이상 비가 내리는 곳으로 유명했습니다. 안개와 빗소리가 일상인 이곳 사람들에게 라디오는 단순한 오락 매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독을 달래주는 친구였고 긴 밤을 함께하는 동반자였습니다. 특히 심야 시간대 오전 1시부터 5시까지 방송되는 미드나잇 보이스라는 프로그램은 노스우드 시민들 사이에서 컬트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진행자는 35세의 여성 DJ 레이첼 데이비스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벨벳처럼 부드러웠고 청취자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그녀의 태도는 언제나 진심 어린 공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레이첼은 매일 밤 익명의 전화를 받아 사연을 들어주고 음악을 틀어주며 외로운 영혼들에게 위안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1998년 10월 14일 수요일 밤 그녀가 받은 한 통의 전화는 노스우드를 악몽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날 밤 새벽 2시 37분 생방송 중이던 레이첼은 평소처럼 청취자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가 연결되자 스피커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지직거리는 백색 소음, 그 뒤로 희미하게 들리는 물소리, 그리고 무언가 긁는 듯한 소리. 레이첼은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여보세요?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자 그 소음 사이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기계적으로 변조된 남성인지 여성인지조차 구분하기 어려운 목소리였습니다. 당신은 소리를 듣습니다. 하지만 이해하지 못합니다. 다음 연주회는 곧 시작됩니다. 첫 번째 악장, 물과 나무가 만나는 곳에서 전화는 끊어졌고 레이첼은 방송 중임에도 불구하고 몇 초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이건 장난 전화였던 것 같네요. 다음 곡 듣고 오겠습니다 라고 말한 뒤 음악을 틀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새벽 5시 방송이 끝난 후 레이첼 데이비스는 방송국을 나섰고 그것이 그녀를 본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방송국 주차장에서 그녀의 차가 발견되었지만 레이첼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차 안에는 그녀의 가방과 지갑, 휴대전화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마치 갑자기 증발해버린 것처럼요. 노스우드 경찰서는 즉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실종 사건으로 처리하려 했지만 사흘 후인 10월 17일 토요일 오전 방송국에 한 개의 소포가 배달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갈색 포장지로 쌓인 작은 상자 안에는 일반 카세트 테이프 한 개가 들어 있었습니다. 테이프 겉면에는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경찰에 전달하시오. 지휘자로부터. 경찰이 테이프를 재생하자 소름 끼치는 내용이 흘러나왔습니다. 처음 30초간은 백색 소음과 빗소리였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그 변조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노스우드의 신사 숙녀 여러분, 경찰 여러분, 그리고 기자 여러분, 나는 지휘자입니다. 레이첼 데이비스는 첫 번째 연주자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소리를 만들어냈어요. 하지만 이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나는 완벽한 교향곡을 작곡하고 있습니다. 다음 악장을 위한 힌트를 드리죠. 들어보세요. 정말로. 그 후 약 2분간 복잡하게 뒤섞인 소리들이 이어졌습니다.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기계음. 마지막으로 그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제한 시간은 72시간입니다. 그때까지 두 번째 연주자를 찾지 못하면 또 다른 누군가가 사라질 것입니다. 이것은 게임이 아닙니다. 이것은 예술입니다. 베테랑 형사 마커스 헨리는 30년 경력의 수사관이었지만 이런 사건은 처음이었습니다. 그는 즉시 테이프 분석을 위해 오디오 전문가들을 소집했습니다. 동시에 레이첼의 실종 당일 CCTV 영상, 목격자 진술, 통화 기록 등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하지만 단서는 거의 없었습니다. 방송국 주차장의 CCTV는 그날 밤 고장나 있었고 레이첼의 차 주변에서는 제3자의 지문이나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테이프 속 소리였습니다. 음향 분석가들은 그 소리들이 여러 곳에서 녹음된 것을 편집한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어느 장소인지 특정할 수 없었습니다. 노스우드는 숲과 강으로 둘러싸인 도시였고 새소리와 물소리는 어디서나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마커스 형사는 밤잠을 설치며 테이프를 수십 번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물과 나무가 만나는 곳이라는 힌트를 붙잡고 그는 지도를 펼쳤습니다. 72시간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언론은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노스우드 시민들은 공포에 떨었습니다. 특히 혼자 사는 여성들은 밤에 외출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방송국들은 심야 방송을 중단했고 거리는 해가 지면 텅 비었습니다. 마커스 형사는 압박감에 시달렸습니다. 72시간, 그것은 누군가의 생명이 달린 시간이었습니다. 결국 마커스는 도박을 했습니다. 노스우드 외곽의 세인트 마리 숲. 그곳에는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테이프 속 물소리의 패턴을 분석한 결과 얕고 빠르게 흐르는 개울물 소리와 유사했습니다. 그는 수색팀을 이끌고 세인트 마리 숲으로 향했습니다. 시간은 10월 19일 밤 11시. 마감 시간까지 2시간이 남았습니다. 비가 내리는 어둠 속에서 수십 명의 경찰과 자원봉사자들이 숲을 뒤졌습니다. 손전등 불빛이 나무 사이를 헤매고 개들이 냄새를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자정이 지나기 10분 전 개울가에서 무언가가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레이첼의 시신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에는 기묘한 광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나무 세 그루가 붉은 천으로 묶여 있었고 그 중앙에는 낡은 마네킹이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마네킹의 머리에는 헤드폰이 씌워져 있었고 무릎 위에는 오래된 악보가 놓여 있었습니다. 악보는 빗물에 젖어 번져 있었지만 상단에 손글씨로 쓰인 제목은 선명했습니다. 교향곡 한 번 실종. 마커스가 그 마네킹에 다가갔을 때 그의 심장은 얼어붙었습니다. 마네킹의 목에는 레이첼 데이비스의 방송국 직원증이 걸려 있었습니다. 그녀의 사진이 찍힌 그 작은 플라스틱 카드는 마치 범인이 남긴 조롱의 메시지 같았습니다. 당신들은 늦었습니다. 당신들은 찾았지만 그녀를 구하지는 못했습니다. 현장 감식팀이 급히 투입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곳에서는 어떤 생물학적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지문, 혈흔, 머리카락, 섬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마치 유령이 만들어 놓은 설치물 같았습니다. 단 하나, 마네킹의 헤드폰에 연결된 워크맨에서 또 다른 카세트 테이프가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그 테이프를 본부로 가져갔습니다. 새벽 2시 수사회의실에 모인 형사들 앞에서 테이프가 재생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길었습니다. 약 5분간의 녹음이었습니다. 축하합니다, 마커스 형사님. 당신은 제 첫 번째 작품을 감상하셨군요. 어떠셨나요? 아름답지 않았나요? 하지만 실망스럽게도 레이첼은 더 이상 이곳에 없습니다. 그녀는 이미 두 번째 악장으로 이동했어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그녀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적어도 지금은요. 그 말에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살아있다고? 형사들은 희망과 두려움이 뒤섞인 표정을 지었습니다. 다음 연주회는 더 흥미로울 것입니다. 이번에는 청중도 준비했어요. 두 번째 연주자는 이미 무대 위에 올라갔습니다. 72시간 다시 카운트다운을 시작하죠. 힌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테이프에서 또다시 복잡한 소리들이 흘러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이전보다 더 많은 레이어가 겹쳐져 있었습니다. 교회 종소리, 기차 기적 소리, 아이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바이올린 선율. 하지만 가장 섬뜩한 것은 마지막 10초였습니다. 희미하게, 정말 희미하게 여성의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도와 주세요. 마커스 형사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레이첼이 살아있다는 말이 사실일까요? 그렇다면 그녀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요? 그리고 두 번째 피해자는 누구란 말입니까? 다음 날 아침, 마커스의 최악의 두려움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10월 20일 화요일 오전 8시, 노스우드 시립 도서관의 사서 28세 에밀리 천이 출근하지 않았다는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에밀리는 성실하기로 유명한 직원이었습니다. 5년간 단 한 번도 지각한 적이 없는 그녀가 연락도 없이 사라진 것은 명백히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경찰이 그녀의 아파트를 수색했을 때 끔찍한 광경이 발견되었습니다. 거실 바닥에는 깨진 커피잔, 쏟아진 커피, 그리고 그녀의 휴대전화가 놓여 있었습니다. 벽에는 붉은 스프레이로 거대한 음표가 그려져 있었고 그 아래 한 줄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바이올린 지휘자. 범인은 대담하게도 피해자의 집에 침입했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어떤 물리적 증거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지문도, 발자국도, CCTV에 찍힌 수상한 인물도 없었습니다. 마치 연기처럼 나타나 사람을 데려가고 사라지는 유령 같았습니다. 노스우드는 완전한 공포에 빠졌습니다. 두 명의 여성이 사라졌고 범인은 경찰을 조롱하듯이 게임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마커스 형사는 오디오 분석 전문가 데이비드 크로스를 영입했습니다. 40대 초반의 데이비드는 FBI에서 10년간 음향 감식 일을 했던 경력이 있었습니다. 그는 은퇴 후 노스우드 인근의 작은 마을에서 조용히 살고 있었지만 이 기괴한 사건의 소식을 듣고 자원해서 수사에 합류했습니다. 마커스와 데이비드는 며칠 밤을 꼬박 새우며 두 개의 테이프를 분석했습니다. 데이비드는 최첨단 소프트웨어를 사용해 테이프의 주파수를 분해했습니다. 그는 백색 소음 속에 숨겨진 패턴을 찾아냈습니다. 마커스, 이것 좀 보세요. 이 백색 소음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규칙적인 펄스가 숨어 있어요. 데이비드가 컴퓨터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파형 그래프에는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는 미세한 패턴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진법 코드입니다. 0과 1의 패턴이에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백색 소음 속에 디지털 정보를 숨겨놓은 겁니다. 데이비드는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들은 밤새도록 코드를 해독했고 마침내 그 속에 숨겨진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좌표였습니다. 북위 47도, 서경 122도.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코드 속에는 또 다른 정보가 담겨 있었습니다. 숫자들의 나열, 72, 68, 70, 73, 71점. 이게 뭘까요? 마커스가 물었습니다. 데이비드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심박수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심박수예요. 분당 70회 전후. 이것은 누군가의 생체 신호입니다. 그 순간 둘은 소름 끼치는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범인은 단순히 장소의 좌표만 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피해자가 살아있음을, 그리고 어딘가에 갇혀 있음을 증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경찰은 좌표가 가리키는 장소로 향했습니다. 노스우드 외곽, 폐쇄된 채석장 근처였습니다. 10월 22일 목요일 오후, 대규모 수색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발견된 것은 또다시 기묘한 설치물이었습니다. 채석장 절벽 아래 물이 고인 웅덩이 한가운데에 떠있는 나무 판자 위에 낡은 첼로가 놓여 있었습니다. 첼로의 현은 모두 끊어져 있었고 악기 내부에는 또 다른 카세트 테이프가 들어 있었습니다. 다이버들이 웅덩이를 수색했지만 어떤 시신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범인은 다시 한번 경찰을 한 발 앞서 있었습니다. 세 번째 테이프가 재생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범인의 목소리가 더욱 자신만만했습니다. 마커스 형사님, 데이비드 씨, 축하합니다. 당신들은 내 코드를 해독했군요. 하지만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살인이 아닙니다. 나는 영원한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소리는 사라지지 않아요. 그것은 공기 중에, 물 속에, 나무 안에 영원히 남습니다. 레이첼과 에밀리는 이제 내 교향곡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 그들의 심장 박동, 그들의 두려움, 모든 것이 녹음되었고 보존되었습니다. 그리고 테이프에서는 정말로 여성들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울먹이는 소리, 도움을 청하는 외침, 공포에 질린 비명. 그것들은 겹치겹쳐 기괴한 합창을 이루었습니다. 마커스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이 미친놈. 하지만 범인의 메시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악장입니다. 힌트를 드리죠. 과거의 영광이 잠든 곳, 무대 위에 침묵이 내린 그곳에서 피날레가 시작됩니다. 이번에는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신들은 이미 늦었으니까요. 노스우드에는 옛 공연장이 하나 있었습니다. 1940년대에 지어진 그랜드 오페라 하우스. 한때 이 지역 문화의 중심지였던 그곳은 1985년 화재 이후 폐쇄되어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붉은 벨벳 커튼은 썩어내렸고 금빛 장식은 녹슬었으며 무대 위에는 낙엽과 비둘기 배설물이 쌓여 있었습니다. 마커스는 즉시 직감했습니다. 그곳이다. 10월 24일 토요일 새벽 4시 무장한 경찰 특공대가 오페라 하우스를 포위했습니다. 마커스와 데이비드도 방탄조끼를 입고 현장에 있었습니다. 거대한 나무 문이 부서지며 경찰들이 돌입했습니다. 손전등 빛이 어둠 속을 가로지르며 먼지 쌓인 로비, 계단, 복도를 비췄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은 메인 공연장에 도달했습니다. 그곳의 광경은 마커스가 30년 형사 생활에서 본 것 중 가장 소름 끼치는 것이었습니다. 무대 위에는 거대한 스피커들이 원형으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수십 개의 케이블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고 중앙에는 낡은 믹싱 콘솔이 놓여 있었습니다. 객석의 의자 몇 개에는 마네킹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마치 유령 관객들처럼요. 각 마네킹의 무릎 위에는 악보가 놓여 있었고 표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교향곡 한 번, 두 번, 세 번. 하지만 범인은 없었습니다. 레이첼도 에밀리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감식반이 현장을 수색했지만 어떤 생물학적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마커스는 무대 위를 걸으며 주변을 살폈습니다. 바로 그때 데이비드가 믹싱 콘솔 위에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또 하나의 카세트 테이프였습니다. 라벨에는 피날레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테이프를 재생했습니다. 스피커에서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마커스, 데이비드, 환영합니다. 내 작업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놀랐나요? 이곳은 아름답지 않나요?
이곳은 한때 수천 명의 관객이 음악에 감동받던 곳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나만의 무대가 되었죠. 마커스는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범인이 어딘가에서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는 것일까요? 하지만 건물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당신들은 궁금할 겁니다. 레이첼과 에밀리는 어디 있냐고요. 안타깝게도 그들은 이미 교향곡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이 테이프 속에 영원히 살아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는 새로운 작품을 시작해야 합니다. 노스우드는 너무 작아요. 더 큰 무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범인의 목소리가 낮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기계음으로 변조되었지만 그 웃음에는 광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 가지 선물을 드리죠. 당신들은 나를 찾고 있었지만 나는 언제나 당신들 옆에 있었습니다. 소리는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존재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고 싶나요? 힌트를 드리죠. 첫 번째 실종자를 기억하세요. 레이첼 데이비스. 그녀는 사라졌지만 정말 사라진 걸까요? 마커스의 혈액이 얼어붙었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설마 레이첼이 범인이란 말입니까? 아니면 데이비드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잠깐만요, 마커스. 이 목소리. 변조를 제거하면. 그는 급히 자신의 노트북을 꺼내 테이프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몇 분 후 그의 얼굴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되었습니다. 이건 불가능해요. 뭐가 불가능하다는 거요? 마커스가 다크습니다. 이 목소리의 주파수 패턴. 첫 번째 테이프에서 들렸던 레이첼의 생방송 통화 음성과 일치합니다. 변조를 제거하고 분석하면 이 지휘자의 목소리는. 데이비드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두 사람은 급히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단지 빈 객석과 먼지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마커스는 권총을 꺼내 들었습니다. 누구냐? 나와. 대답은 없었습니다. 단지 스피커에서 희미한 정적 소리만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정적 속에서 정말로 희미하게 여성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레이첼의 목소리였을까요? 아니면 그것은 단지 그들의 상상이었을까요? 경찰은 오페라 하우스를 샅샅이 수색했습니다. 지하실, 무대 뒤, 분장실, 모든 구석구석을 뒤졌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범인의 흔적도 피해자들의 행방도 알 수 없었습니다. 단 하나, 무대 중앙의 믹싱 콘솔 서랍에서 사진 한 장이 발견되었습니다. 1985년 오페라 하우스 화재 전에 찍힌 흑백 사진이었습니다. 사진 속에는 오페라 공연 리허설 장면이 담겨 있었고 무대 위에 서 있는 한 소녀가 보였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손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레이첼 데이비스 8세. 첫 공연의 날. 레이첼은 어린 시절 이곳에서 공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녀와 이 오페라 하우스 사이에는 어떤 연결고리가 있었던 것입니다. 마커스는 급히 레이첼의 과거 기록을 조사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음향 엔지니어였고 어머니는 성악가였습니다. 1985년 화재 당시 그녀의 부모는 모두 이 건물 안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화재로 사망했고 8살의 레이첼만이 구조되었습니다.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듯했지만 동시에 더 큰 의문이 생겨났습니다. 레이첼은 피해자인가? 아니면 범인인가? 그녀는 자신의 실종을 위장한 것일까? 아니면 정말로 누군가에게 납치된 것일까? 데이비드의 음성 분석 결과는 충격적이었지만 그것만으로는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사건은 미제로 남았습니다. 레이첼 데이비스와 에밀리 천은 영원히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범인도 잡히지 않았습니다. 오페라 하우스는 증거물로 봉인되었고 다시는 아무도 그곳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노스우드 시민들은 가끔씩 이상한 소문을 속삭였습니다. 밤에 오페라 하우스 근처를 지나가면 건물 안에서 희미한 음악 소리가 들린다고요. 그리고 그 음악 속에서 여성의 노래 소리가 섞여 있다고요. 마커스 형사는 2003년 은퇴할 때까지 이 사건을 손에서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백 시간의 테이프를 반복해서 들었고 수천 장의 문서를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데이비드 크로스는 수사 이후 갑자기 노스우드를 떠났습니다. 그의 행방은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이들은 그가 범인의 정체를 알아내고 두려워서 도망쳤다고 말합니다. 어떤 이들은 그가 처음부터 범인의 공범이었다고 의심합니다. 진실은 무엇일까요? 지휘자는 정말 레이첼이었을까요? 아니면 레이첼도 피해자였고 진짜 범인은 따로 있었던 걸까요? 데이비드는 무엇을 알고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 레이첼과 에밀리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살아있을까요? 아니면 2026년 현재 노스우드의 그랜드 오페라 하우스는 여전히 폐쇄되어 있습니다. 녹슨 자물쇠와 황색 경찰 테이프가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용감한 젊은이들은 밤에 몰래 그곳에 침입한다고 합니다. 그들은 무대 위에 서서 어둠 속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가끔, 정말 가끔 바람소리도 아니고 빗소리도 아닌 희미한 음악이 들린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교향곡입니다. 완성되지 않은 영원히 계속되는 교향곡. 당신이 만약 노스우드를 방문한다면 조심하세요. 특히 밤에 라디오를 들을 땐요. 백색 소음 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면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혹시 그 속에 누군가의 목소리가 숨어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카세트 테이프를 발견한다면 절대 재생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그것을 듣는 순간 당신도 지휘자의 교향곡의 일부가 될지 모르니까요. 이것이 바로 세인트 마리 숲의 녹음기 사건입니다. 28년이 지난 지금도 이 사건은 미국 범죄사에서 가장 기괴하고 미스터리한 미제 사건으로 남아 있습니다. 범인은 잡히지 않았고 피해자들은 발견되지 않았으며 진실은 여전히 어둠 속에 감춰져 있습니다. 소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어딘가에, 누군가의 기억 속에 혹은 낡은 테이프 속에 영원히 남아 있습니다.